자, 사인에 대해서 오늘 총정리를 할 건데, 자, 사인에 대한 각변환도 있고 방정식에서 사인 값을 찾는 것도 있고 또는 부등식에서 이제 범위를 찾는 문제도 있죠. 이런 문제들을 다 sin 그래프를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답을 한 번에 다 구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sin 그래프에 대한 총정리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sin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부터 알고 있어야겠죠. sin 그래프 그리는 방법입니다. X축을 먼저 길게 그리고 Y축을 그리고, 자, 사인의 최대값과 최소값은 1과 마이너스 1이죠. 이제 1과 마이너스 1을 표현을 해주고, 이제 사인의 주기는 2파이기 때문에 파이와 2파이를 표현해 줍니다. 근데 파이는 숫자로 봤을 때 3.14죠. 그래서 3칸 정도 떨어진 곳에 찍습니다. 이게 1이니까 한 3은 한 요쯤에 있겠죠. 그래서 이쯤에 파이, 그리고 한 요쯤에 2파이. 그리고 그림을 더 잘 그리려면 요 파이와 2파이를 다시 반으로 잘라서 2분의 파이 그리고 2분의 3파이도 표현해 줍니다. 그럼 사인 그래프는 이제 원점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올라오겠죠. 사인 그래프를 그렸습니다. 그럼 이 사인 그래프에서 이제 음각공식부터 할게요. 음각공식. 이 왼쪽으로 그래프를 더 그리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사인 그래프가. 자, 음각공식입니다. 이쯤에 세타라는 값이 있어요. 세타. 그럼 이게 반대쪽에 대칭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세타라는 값이 있겠죠. 그럼 이 세타의 값은 잘 모르겠지만 요거를 알파라고 할게요. 그럼 사인 세타가 알파면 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알파겠죠. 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알파가 됩니다. 그러면 이 사인 세타와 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알파 알파 값은 같은데 부호가 달라졌죠. 자, 그래서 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부호가 이렇게 달라집니다.
그럼 부호가 달라졌기 때문에 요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왔다는 거를 알 수 있죠. 그래서 sin 법칙에서 음각 공식은 이 각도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을 때는 가로 밖으로 나와서 맨 앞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다른 거 sin 예를 들어서 2분의 파이 빼기 세타다. 그럼 이게 sin 세타 빼기 2분의 파이가 되는데 앞에 마이너스 기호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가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나올 수도 있고, 이 부호가 사라지면 안 되고 나왔다 들어왔다가 정확하게 돼야 돼요. 이게 사인의 음각 공식입니다. 그럼 정리를 하자면 sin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와 같다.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음각 공식을 정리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각변환 하겠습니다. 각변환. 자, 각변환에 대해서 또 이쯤에 세타가 있다고 할게요. 세타. 그러면 요렇게 생긴 요 도형, 이제 부채꼴은 아니지만 삼각형도 아니지만 이렇게 생긴 도형이 이쪽에 똑같이 있을 수 있겠죠. 똑같이 있다는 거는 이 밑변의 길이가 세타만큼 커진 거기 때문에 요 점에서 세타만큼 작아지게 되면은 두 도형이 똑같은 거예요. 그럼 여기 좌표가 파이 빼기 세타겠죠. 자, 그러면 사인 세타와 사인 파이 빼기 세타는 요 함수값 값이 둘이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사인 세타와 사인 파이 빼기 세타는 그 값이 같아요. 그 값이 같은데 이렇게 같다고 놓고 식을 써보니 여기 각도와 여기 각도를 더했을 때 파이가 되죠. 그래서 파이가 됐을 때 사인 값은 같습니다. 부호가 안 바뀌고 값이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인 파이 빼기 2세타가 있어요. 그럼 얘 누구랑 같냐면 사인 각도를 더해서 파이가 돼야 되니까 2세타. 그럼 둘이 더했을 때, 각도를 더했을 때 파이가 되니까 사인 값은 같겠죠. 같습니다. 또 더 오른쪽으로 가서 이만큼이 세타니까 여기도 세타만큼 일로 옮기겠어요. 이렇게. 그럼 여기 좌표가 2파이 빼기 세타가 되고 여기 도형이 얘랑 완벽하게 똑같죠. 완벽하게 똑같습니다. 약간 대칭관계이긴 하지만 그랬을 경우에 사인 세타와 sin 2파이 빼기 세타. 자, sin 세타의 값은 여기인데 요 값을 모르니까 대충 알파라고 놓는다면 2파이 빼기 세타의 값은 아래쪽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똑같은 값을 갖지만 부호가 반대여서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죠. 그래서 이 값이 마이너스 알파가 됩니다. 그러면 부호가 바뀌어야죠. sin 세타는 알파고 요 값은 마이너스 알파니까 다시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플러스 알파로 바뀌어서 이 두 값은 같습니다. 근데 부호가 바뀌었죠. 그래서 이렇게 써놓고 보니 이 각도가 세타고 각도가 2파이 빼기 세타니까 각도를 더했을 때 2파이가 되면 사인은 부호가 바뀝니다. 그래프를 봐서 찾아봤더니 그렇게 되는 거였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각을 더했더니 2파이가 되면 사인은 부호가 바뀝니다. 예를 들어서 또 다른 문제. 자, sin 2파이 빼기 세타. 그러면 누구랑 같냐? sin 세타와 같은데 각을 더했더니 2파이가 되니까 같은데 부호가 바뀌어야죠. 또 다른 거 sin 세타 플러스 2파이. 그러면 sin 마이너스 세타랑 같겠죠. 각을 더했더니 2파이가 되니까 같은데 부호가 바뀌어야 됩니다. 근데 음각 공식에 의해서 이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오기 때문에 사인 세타가 되는 거죠. 그렇죠? 또는 이게 주기가 2파이기 때문에 여기서 2파이를 빼면, 2파이를 빼버리면은 사인 세타가 바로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각변환은 파이가 되는지 2파이가 되는지를 선택해야 되는데, 파이가 됐을 때는 사인은 부호가 안 바뀌고 각을 더해서 2파이가 됐을 때는 부호가 바뀝니다. 그러면 2분의 3파이 같은 거 나오면 어떻게 하냐? 2분의 3파이 사인 2분의 3파이 더하기 세타 나왔다. 그럼 이건 선택을 해야 됩니다. 파이로 갈 건지 2분의 파이로 갈 건지. 그래서 파이로 풀어도 되고 2파이로 풀어도 돼요. 그럼 둘 다 해볼게요. 자, 파이로 가는 것부터 각을 더해서 파이가 되는 거 해보겠습니다. 그럼 사인 파이가 되려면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빼기 세타 이렇게 돼야죠. 그래야 세타가 없어지면서 각을 더했을 때 마이너스 2분의 파이 해서 파이가 됩니다. 그럼 파이가 됐으니까 부호가 안 바뀌죠. 부호가 안 바뀌고 이 각이 둘 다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음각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바뀝니다. 다시 2분의 파이가 나왔으니까 사인과 코사인은 각을 더해서 2분의 파이 90도가 되면 같죠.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와 같습니다. 각을 더했더니 90도가 돼서 사인과 코사인 똑같고 부호는 원래부터 있었죠. 근데 음각 공식에 의해서 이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기 때문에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자, 코사인은 또 따로 찍어서 하나 올려드릴게요. 코사인 정리한 거. 코사인의 음각공식에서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상관없이 바뀝니다. 그래서 파이 공식으로 정리를 했고, 이번에는 2파이로 정리할게요. 2파이. 그럼 2파이가 되려면 사인 2분의 파이 빼기 세타. 근데 2분의 파이 빼기 세타를 더하면 2파이가 되니까 부호가 바뀌어야죠. 2파이였으니까. 다시 90도 공식에 의해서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와 같죠. 각을 더했더니 90도가 되니까 사인과 코사인 똑같고 부호는 그대로. 그랬더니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니까 결국에 답은 같습니다. 결론은 같습니다. 자기가 편한 걸로 하면 돼요. 편한 걸로. 근데 편한 걸로 하는데 이제 마이너스가 나오는 것보다는 이제 플러스 나오는 게 좀 더 편하죠. 그러니까 이제 2분의 3파이 같은 게 나오면 이제 2파이로 바꿔주는 게 조금 편합니다. 근데 이제 본인이 더 잘 안 틀리고 자신 있는 방법으로 바꾸면 돼요. 결론적으로 어떤 각도가 나오든 간에 우리는 파이와 2파이만 바꿔주면 됩니다. 파이와 2파이. 그럼 요런데 막 6분의 5파이가 나오면 어떡하냐? 6분의 5파이. 이런 게 나오더라도 똑같이 파이로 가든지 2파이로 가든지 정해주면 됩니다. 근데 6분의 5파이 같은 경우에는 파이가 매우 가깝죠. 그러니까 파이로 바꿔서 계산을 해서 정리하면 됩니다. 각변환이었죠. 그래서 각변환도 정리를 해서 적어보면 위에 sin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sin 세타가 돼서 음각 공식에서 각도의 마이너스는 제일 앞으로, sin 앞으로 마이너스가 나오고 sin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파이가 됐기 때문에 sin 세타가 같고 각을 더해서 파이가 되면 부호가 안 바뀐다. sin 2파이 빼기 세타는 sin 세타인데 부호가 바뀐다. 각을 더해서 2파이가 되면 sin은 부호가 바뀌더라. 어디서 왔죠? 그래프에서 왔죠. 이제 그래프를 다 이해해서 이렇게 각변환을 하는 겁니다. 이번에는 방정식 풀어보겠습니다. 방정식. 자, 다시 사인 그래프를 보면서 방정식입니다. 방정식이 나와서 방정식을 풀어봤더니 사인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는 값을 물어봤어요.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는 값이 얼마냐 이렇게.
그러면 그래프에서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딱 요 절반일 텐데 요렇게. 그래서 여기와 여기가 답이죠. 여기와 여기 답입니다. 이걸 뭐 알파 베타로 놓는다면 이제 알파 베타가 근이 되는데 이 3, 4분면, 여기가 1, 4분면이죠. 1, 4분면, 2, 4분면, 3, 4분면, 4, 4분면. 자, 알파 베타는 3, 4분면과 4, 4분면의 각도입니다. 자, 이걸 우리가 알 수가 없죠. 자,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특수각 30도, 45도, 60도, 90도에 대한 1, 4분면 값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알파 베타를 찾으려면은 1, 4분면에서 찾아서 데리고 와야 돼요. 그래서 1, 4분면에서부터 2분의 1이 언제 나오는지, 2분의 1. 자, 2분의 1이 언제 나오죠? 사인이 60도, 아니 30도, 30도 6분의 파일 때 나오죠. 그래서 처음에 답이 여기가 6분의 파이입니다. 6분의 파이. 그러면 여기 도형 있죠. 여기 부채꼴도 아닌 삼각형도 아닌 요 도형. 요 도형의 밑변의 길이가 6분의 파이므로 여기 길이에 밑변의 길이, 여기도 6분의 파이가 됩니다. 똑같이 생겼거든요. 요거랑 요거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길이가 6분의 파이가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파이에서 오른쪽으로 6분의 파이만큼 커진 거기 때문에 알파 값은 6분의 7파이가 되는 거고, 이 베타는 2파이에서 왼쪽으로 작아졌기 때문에 빼겠죠. 왼쪽으로 그러니까 빼서 6분의 11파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렸을 때 2, 4분면, 3, 4분면, 4, 4분면의 각도는 항상 특수각밖에 안 나오고, 이 특수각이 나왔을 때는 항상 1, 4분면의 각도를 찾아서 그걸 찾아서 길이를 찾아내서 커지는지 작아지는지 확인해서 알파, 베타 값을 찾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부등식도 마찬가지겠죠? 부등식을 찾아봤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sin 세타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다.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은 그래프는 이쪽 안쪽 그래프가 되겠죠. 그럼 이 안쪽 그래프에 대해서 요 교점과 요 교점을 찾아서 답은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다가 답이 됩니다. 근데 알파 베타를 우리가 1, 4분면을 이용해서 이렇게 찾아냈죠. 찾아냈기 때문에 바로 6분의 7파이, 6분의 11파이라고 답을 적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방정식과 부등식은 한 끗 차이죠. 방정식은 그 값을 딱딱 찾는 거고, 부등식은 이 범위를 찾는 거기 때문에 이 알파 베타 찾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동일하고, 이제 부등식을 풀 때는 이제 사이 값이 나올지 가장자리 값이 나올지는 좀 애매하죠. 이거는 이제 그래프를 이용해서 풀어내셔야 되고, 이제 이게 익숙해지시면 머릿속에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그래서 머릿속에 그래프가 그려지면 이게 사이 값인지 바깥쪽 값인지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각이 안 나왔을 땐 어떡하냐. 특수각이 안 나왔을 때. 자, 특수각이 안 나왔을 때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특수각이 안 나오고 sin 세타 값이 마이너스 5분의 4가 나오는 게 언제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럼 마이너스 5분의 4가 나오는 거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자, 요 답은 정확한 값을 알 수 없어요. 사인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특수각을 제외한 나머지들은 모두 무리수입니다. 자, 무리수라는 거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이기 때문에 그 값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대충 얼마쯤 되겠다라고만 아는 거지. 그리고 그것을 대충 얼마쯤 되겠다라는 것도 표를 봐야 됩니다. 이제 교과서나 이제 문제집 같은 데 맨 뒤에 보면은 삼각함수 표가 있어요. 이제 그걸 찾아봐야 됩니다. 근데 시험 문제는 절대로 그 표를 주지 않아요. 주지 않기 때문에 이 sin 세타가 마이너스 5분의 4가 되는 값을 물어보지 않고 이 sin 세타가 마이너스 5분의 4가 되는 값이 몇 개냐 또는 요때 근의 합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몇 개냐를 먼저 해볼게요. 자, 몇 개냐. 그러면 0부터 2파이까지 마이너스 5분의 4라는 거는 더 작겠죠. 한 요쯤? 마이너스 1 매우 가까운. 그래서 교점의 개수가 생기죠. 이렇게 교점의 개수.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두 개가 됩니다. 두 개. 근데 이 문제가 이렇게 쉽진 않을 거고 범위가 있겠죠. 범위가 뭐 0부터 2파이까지가 아니라 0부터 뭐 6파이 또는 8파이까지 몇 개냐. 그래서 개수를 물어보면 그래프를 그리쳐서 교점의 개수를 찾아내야 됩니다. 교점의 개수. 교점의 개수가 근의 개수가 되기 때문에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이 몇 개 되는지를 찾아내는 거고, 이제 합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면 합이 얼마냐. 그럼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면 알파 베타 값은 알 수 없다. 근데 이 두 개의 합은 알 수 있다. 자, 알파 베타는 요 가운데 2분의 3파이였죠. 여기가 파이고 여기가 2파이니까 이 가운데는 2분의 3파이예요. 그래서 2분의 3파이에 대해서 알파 베타는 대칭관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 길이와 요 길이가 똑같아요. 그래서 요 길이를 내가 k라고 놓을게요. k. 그럼 알파의 좌표는 2분의 3파이에서 k만큼 작아졌기 때문에 k를 빼고, 베타라는 거는 2분의 3파이에서 k만큼 커졌기 때문에 k를 더합니다. 그럼 둘이 더하게 되면은 2분의 6파이, 3파이가 되겠죠. k는 사라지겠고, 그래서 두 근의 합은 이제 3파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알파, 베타는 알 수가 없어요. 근데 합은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요 2분의 3파이를 기준으로 좌우 대칭 관계에 있죠. 그랬을 때 알파, 베타를 더하면 요 가운데 거에 두 배가 되죠. 자, 요게 등차 수열에서 등차 중항이었습니다.
이제 곧 배울 텐데 이제 선행을 하신 분들은 이제 아실 거예요. 등차 중항 들어봤죠? 등차 중항이 됩니다. 그래서 요 값의 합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사인의 주기가 바뀌는 경우인데 주기가 이렇게 바뀌어 있고 옆에 봤더니 평행이동까지 돼 있다 이렇게. 그래서 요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인 값을 찾아라 이렇게 나오면, 자, sin 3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는 주기도 바뀌었고 평행이동도 했죠. 자, 이렇게 된 그래프는 아무도 못 그립니다. 사람이 못 그립니다. 이거는 컴퓨터로 아주 디테일하게 그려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풀 때는 항상 여기를 t로 바꿉니다. 그래서 sin t 그래프가 이 그래프죠. sin x 그래프 같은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꿔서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값을 찾아내야 돼요. 그럼 이렇게 바꾸려면은 문제에 항상 범위가 있습니다. 범위. 아, 여기 x 넣어야겠네요. x. 그래서 x의 범위가 0과 2분의 파이 사이다. 이렇게. 그러면 3배를 먼저 하고 3배를 하고 다시 2분의 파이를 더합니다. 2분의 파이를 더하면 2분의 파이부터 2파이까지에 대한 요 범위가 나오죠. 지금 그게 sin t입니다. 그럼 sin t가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는 걸 찾으면 되는데 sin t가 2분의 파이부터 2파이까지예요. 그럼 2분의 파이라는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그럼 요 사이에 있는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데 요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값을 찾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값을 아까 맨 처음에 찾아봤었죠. 6분의 11파이와 6분의 5, 6분의 7파이였습니다. 그래서 t값, 요 t값이 3x 더하기 2분의 파이 요 값이 6분의 7파이가 나오던지 아니면 6분의 11파이가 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다시 해서 x값을 찾아주면 되죠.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지저분하게 나왔다. 그럼 지저분하게 나오면 무조건 치환합니다. 어떤 식으로? sin t 또는 sin x가 되도록. 그리고 다시 sin x 그래프. 항상 요 그래프입니다. 항상 요 그래프 빼고는 안 그려요. 요 그래프를 이용해서 그리시면 되겠죠. 그리고 절대값입니다. 자, sin x는 이렇게 생겼죠. sin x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절대값 sin x가 있어요. 그럼 절대값 sin x는 x축의 아랫방향을 접어서 위로 올리는 그래프죠. 절대값이 나오면 항상 x축 아랫부분의 그래프를 접어서 위로 올립니다. 그러면 sin x의 절대값 그래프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그린 거 이렇게 되고 이 아래에 있는 부분이 접혀져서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그럼 원래 주기가 2파이였죠. 근데 원래 주기가 2파이였는데 이렇게 접어 올리게 되면 주기가 파이로 절반이 됩니다. 사인은 절대값이 붙으면 절반이 되더라. 볼록볼록한 부분이 접혀서 올라가니까. 그럼 원래 그래프에서 최대값은 1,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었지만 전체 절대값이 있는 sin 절대값 x는 최소값이 0, 최대값이 1, 주기는 절반이 됩니다. 자, 그래서 각변환과 sin 그래프에 대한 모든 풀이 방법을 정리 한번 했습니다. 다음에 이제 코사인도 올리도록 할게요.